이 아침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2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 안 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한지라. 오늘의 성경 이야기는 사울이 악한 음모 가운데 어떻게 하든지 다윗을 전쟁터에 나가서 죽게 하고자 하는 계략 가운데 바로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너는 왕의 사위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왕의 사위가 된다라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그 제안에 흠뻑 젖어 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왕의 사위가 된다라는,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천한 신분의 모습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어찌 그런 일을 생각할 수 있겠느냐. 자기를 깎아내립니다. 그런 모습 가운데에서 사울의 계략을 물리치게 되는 다윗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이번 이 나라의 내란 사태 속에서 내란에 가담했던 사람들이 왜 가담했습니까? 내란에 가담하면 이후에 너를 이렇게 높여주겠다라는 이야기.
그러한 유혹 속에 거기에 가담해서 그릇된 인생길을 걸어가는 잘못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은 그런 유혹에 빠져서 인생을 해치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는 것이 무엇이냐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겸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를 낮추면, 저는 아직 그런 사람이 되기 어려운 사람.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어떤 유혹도 그를 뚫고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겸손이 결국에는 자기와 자기 생명을 지키는 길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여러분 자신을 지키기를 원한다면 다윗처럼 겸손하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모든 생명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겸손한 자가 자기를 지키고 자기 생명을 보존한다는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이 말씀 따라서 날마다 겸손함으로 자기 자신을 여미고 살아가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해치고자 하는 유혹에서 벗어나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